그는 그의 금을 찾았다. 오! 기다려! 음... 경쟁! 농담이었구요? 빨리! 스타 메카닉! 아 내가 요즘 스타 메카닉 시뮬레이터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구만. 오 시끄러워. 업그레이드 바트는 업그레이드 돌았어. Be... 내가 카메타닉 시뮬레이터를 달렸는뒤통수치는솜씨로뒤통수를쳐주시 날려둔... 깜짝이야. 이제 지친다고 그랬다 내가. 나 아, 이게 칼을 줬어? 광해가 그렇구만. 마클 1 소드 들어보시킬 건탈고 지압 부탁하고요. 크레이트 어때? 업그레이드 봐. Can I have a jetpack? Not now, m e l i s s s s o t It is busy u p g r a d 그 맨날 Okay, maybe later. 네. 자, 활 쏘는 애들 조심해 주시면서 오장님. 잠깐 아, 짝이야. 여기까지. 네, 도배 주시고요. 았습니다배쭉넣 주시고요. 이제 뒤에 남은 애들 첫 판은 드보고 대신에 나오더니 두 번째 판이 왜게 쉬워? 데 점프하지 마.

다르고 있으면몇만 몇 명은 죽어주시겠지? 하나 죽었고요. 이렇게 또 싸우시고요. 남대질. 형들 참잘 잘리네. All r i g h 두 번으로 맞는다. Why not How will the human come? Hammers! Balls Balls. Arrows! Parte. Lava! Let's see. Hammer, arrows, lava? Hooray for upgrade, bot. You oh can do it! <altre> <Den acesso> 잠깐, 잠깐, 잠깐. Silver difficulty. Time we to get serious. We're always serious. Yes. Mm -hmm. 새로운 나비의 품종입니다 미친 나비. 나비가 있어요? 아까도 <끼리> <나도> 이러다 죽었지? 이놈의 죽기, 이놈의 죽기. 거의 없이 죽었다. 아, 레몬 인라이프 되어버리면 그래 안되는데 얼마 또먹깨는 거? 멤버 플러스 페이가을지누르는데르지 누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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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누르지, 누르지, 누르 나의... 나의 지지지지지지 지우, 지우지않게 해주마 이정도 그 엄청난 보상 아냐? 닭발 만들어주셨구요 오 공중에서 내 머리를 노리는 놈 봐라 그럼 안되지 어디 나의 머리를 노린다? 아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이게 머리가 위에 양쪽으로 이렇게 무슨 머리 딴거 같이 보여가지고 뿔이 멋있지가 않아. 햄 머피 없는데 갈조 쓰면 됐지. 나중에 스파이더볼 처리할 때 잠깐 이거를 보여드리면 어우, 튀기 있진 쳐 넣어버리겠다. 아이고, 야, Victory! Victory! The further the human gets, Victory the more spectacular its death! Yes, let's keep watching. <laughs> and now, <it's> <laughs> what an energy is that? behind spiders. And Spider Tron 5000! What a fun way for the human to die! Claw? <laughs> cool. 여기서 뭐 해서 보스페라쳐 볼까? 아쁘다 근데. 형이 바쁘다 지어 위에 설치는 데 있고. Gold is not precious. Humans like it. They are fools. 갑시다. 자, 이하는데 놓고 가면은 요 활수원 애들은 처리해줘야 된다는거 그리고 이제 좀 이상하게 걸어다니는넌 뭐하니 이상한게 걸어 기어다니고 있죠 자리가 없어서 햄버가 쓸 때가 다 있다는거 자 이제 활수원 애들 처리해줍시다 저 입구에서 바로 수고어서 반칙 아닙니 야야야야야 큰일 날 뻔했잖아, 친구야. 큰일 날 뻔했어, 친구. 어디 갔나? 싫어서 Instead we will watch the human die. That's for a classic Hot Upgrade bot has the best arms. If I ever get arms, they will be like upgrade bot. 거예요? 너무 먹었어 그런 애들 아니? 어어이잘다어또 먹었어. 쨍 생각도 해 하지만 네가 이미 칼을 휘두렀을 땐, 넌 이미 죽은 목숨이었는걸 알고 있었을 것이야. Perhaps we will see, t i t a n i u m 잘 되는데. 바이지스처로 어? 새로 바뀌네요. 어? 힘을 못 쓰고 있었는데 오늘 어? 뭔가 되는 것 같아요. 깨라 어? 쓸데없는 거 알려 주네. 아, 여기서 살짝 마음에 안 드네. 블러 에로가 완벽했었을 어? 때. 어? Until there are n no 들을 들고 털쳐 봅시다. 벌쳐주은데요 <놀람> <놀람> 어! 내 다리! 내 다리! 아 칼로 바꾼다니만 활로 바꿔버렸네. 방금 그래서 너무 놀았다. 우선 다리만 뽀개고 딴 데로 갔어야 되는데. 너무 상대를 무시한 처사였고요제 값에 아, 추가 만나갑니다. this human is a beast running diagnostics. no no stay, no time to get a bird. did you know that is a human expression for chemically oh. altering your mind state escape machine. Primitive. Don't you dare die. Upgrade bot is very happy right now. We're watching you. Oh no. Oh no. Head over also picking the cup. Can we fish in the 알아서 양심이 있어도 그런지 알아서 절대 피들어가서죽네요 양심이 있죠. 5. 피해 주시고 주시고. 5. 팔, 팔, 5. 5. 조심해야 돼요. 5. 5. 해 5. 5. 내야 5. 5. 5. 맞은 소리가 났는데 아무런 효과 없고요 오우 아다칼도 맞겠다 다행이다 나이스 제일 위험한 놈들 다 처리했고요 쨍쨍이 발로 갈까요? 안가뭐 <laughs> 조그만 게 하나 또 남아 있었네 코가 가렵네 틈이 났네 읽어야 되는데, 야, 코가 가려운 틈을 무려 죽겠죠 우와, 이게 튼튼하구나. 인정. 끌려보세요. 우와, 우와, 살았어. 야, 야, 이게 뭐니, 이게. 발이 없으면 죽어야지, 안 죽잖아. 자, 안전하게 합시다. 무서우니까. 아니다, 소리다. 오 무서워서 도망만 들여다보니까 답이 안 나오고, 왜 뇌이 벌려 봤겠어? 깽깽이 눈 놈을 못 잡고 있어. 이거 싫어, 그것도 한 놈은 발도 없는데, 잠깐 쏴! 어메 와 깽깽이로 못 잡네 또 같이 생긴나네내 실력 시간이 어이구야 나어제보 죽을 것 같아. 요 간단하게 마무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옥이야 왜 이렇게 안만예 너는 커다래 가지고는 세상은 되게는 이렇게 쪼죽을까? 소소한 t is some kind of wonder human. 어떻게로 만들어졌을지. 다른 골짜나무. Yeah, just a normal tunnel. 늘 어떤 터널에 들어가 이상한데. 햄버 사이즈로 늘려 주세요. 이거 거미다리 비슷하게 칠때 같는데. If it doesn't i blame my human. Human r 다음에, 에는 엄청한... 뭐... 자기갑자 없네. 어우, 왜 이렇게 실패하긴 하지? 에에 불쏘지마, 불소지불소지불소지불소지불소 어 얘는 뭐 올라오자마자 지들끼리 때려. 오, 깜짝이야. 쟨또 없다. 아나난고독고독공격에 나오겠네. 아, 내가 무슨 일이 있었길래 병신이 됐어, 다시 올라오셨어. 이놈의 새끼들 말이야, 헷갈리게 왔다갔다 하기만 하고. a n 없는 놈들 t s 어 l l display of skill. Yes, 좋았어. A classic 음 조심하시고요 위 e t that. 와 함께 아닙니다 위트 아 s 두꺼워진 o d 이 cares. We do. w h w 자리내냐 어딜 놨으 죽어야지 우와 네팔 우와 내팔 여름이라 그런지 그냥 구멍이 시원하게 뚫렸네 어디서 쌌 아왜 파리 검사 누가 더 빠른가 보자 니가 더 빨랐다 인정 어 맞았는데 안 죽었어? 야 어디가 나와 함께 승부를 벌어보자고 우와 팔 시원하게 날아간거 보소 통해서 접을 볼 수가 있겠죠. i s should be t e r r i 잡 i e d of its i n t 로 r n e t death. Perhaps it is quite a m o s 넓은데 가 있어. 지자좀 있는데 좀 위험하고 어 뭐야 분명히저 잘렸는데 안 잘렸어 아니, 다리가 되게 두껍네 다리가 되게 두꺼운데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하나 는데 안맞네? 큰일네 어우 노어 완전히요. 완전히요. 다완요 다리가 엄청 두꺼워. 한 번만 더해 볼게요. 아, 오브라다. 홀리티션 패사현사 출신 <놀람> 오케이. 알라이즈 원유굿인페트까지 썼는데. 걸못깨 그걸 못 깨고 노다 개였는데 아 진짜 나이스는 멋지 답이 안 나오나 봐 진짜 바람이다 바람 y t l e human died i guess 정철 왜 저거 뭐 토요 아버 바보가 되네 this is maybe my favorite challenge i love seeing a great bot happy 도로 포장하는 사람인가? 잘 모르겠어요. h e r e s i e s t h i s a i e 아무 개념이 없을 때는 아마 수영장 풀정도도 nice one. hold the glory with e m a r i robots. n bronze. glorious glorious. 아, 아 칼은 좋다. nice. thank you. 아, 이거에 넣을까나? you can do it. 이러면 진짜 감동닐 녹아낼 것같 I 몇 번을 못 깨는 거야? n g to walk in. I'm 는 o i n g to 는 a 이 k in. 어, 나왜 이렇게 g to walk in. I'm going to walk in. I'm going 피 o w 네, 자원총이, we shall see! It depends on w e l c o m e to the Bronze Tier! Yes! Welcome! Hello! Bronze Tier! I'm not sure if I'm n o r e i o e not s e if i n t e if t r o t s r e m n t sure i i n e if i t e if e if o m e t o t s e r o t s t i e r e e s u e if o m e i e if o t sure if I'm not sure if I'm not s u Prediction. The amount will not be endless. 낚는다. 시뮬을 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제대로 해봅시다. Time for the t u n 턴로 fire. 여기 제트페이스는 좋은데 아, 그 만들어 주시고요. 너무 좋아요. 아, 브레이드 본느님이 만들어 주신 거니까 뭐잘 써봅시다. 그는화학아인것 같아. 네, 만탈이좀 나갔죠? 다리 네, 만탈이 좀 나갔습니다. Victory! They're just sitting there! 아 완전 바람이네 어떡하지 잘하는 사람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하고 그 게임을 하더만 이게 재능이죠 니거는 제가 100만년 연습을 해도 안되는 재능입니다 제가 원래 액션게임 못해요 어쩔 수 없어 라이브 보시는 거잖아요 어떻게 죽나 구경하려고 오신거죠? I'm the left Victory! The human is not that hard Okay, let's get Death waits at the summit created Upgrade boss! Upgrade boss! The best bot is upgrade boss Arrow block, dead block Difficulty, silver Time to die! Boy. 어디서 할인하러 올지 모르니까 오우 뭐죠? 괜찮냈어? 물 네, 마셨고요 내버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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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코으로넘어갑시다오 나의 판정승이다 이거 아니다 너의 승이다아왜 이러지? 왜 이러지? 오 망했어요 망했어요 오늘은 나... 오늘도 날이 아닌가봐요. 아주 매일, 어이 매일 매일 한판 시켜가지고 올릴게요. 오늘도 죽고 내일도 죽고 언젠가 깨겠지. 오늘은 날이 아닌가비. The further the... t Yes, let's keep watching. Death Q, Q, Q. of death. Will the human survive on the death cube? It is not called the life cube! Oh. Another upgrade snaps into place. Upgrade bot is the best! 레이지, 레 휴먼라이트. 다양한 살무기로 쥐다. Dad from above. Not very high, o f i r 그래, 이 정도면 대단한 살무기라고 치자. An excellent c h 러로가더 중요하긴 하지만, 데미지가 부족가지고 맞춘 놈도살려리는 일은 없어지겠죠. <뭅> 손해를 다 죽여야되려면 이렇게 되니깐 오늘은 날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 여러판도 갔었는데 저거는 업데이트 되기 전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못 깼어 안녕히 계세요